참 예수님, 성령, 성령 그러면 느낌이 사실은 별로 없었어요. 느낌이 별로. 어렸을 때 성령 그러면 그냥 성부, 성자, 성령, 옛날엔 성신이라 그랬죠. 성신이라 그래가지고 성부와 성자와 성신의 이름으로, 그러니까 또 성신, 그러니까 또 다른 신의 느낌이 들어가지고 용어 개정을 하면서 성신이라는 용어를 이제 쓰지 않고 성령이라는 용어로 정착을 하게 되죠. 영, 성령, 뭐 기운이 느껴지는, 뭔가 영하면 살아있는 듯한 뭔가. 그래서 성령 그러면 아버지와 예수님으로부터 나오시고 발하시고 나오시고 아버지의 뜻을 이루게 하는 힘, 그래서 어, 작용하는 힘, 어, 그 힘, 기운, 그 다음에 뭐 섭리, 이런 것으로 느끼고 받아들일 수 있게 됩니다. 그러니까 성령 그러면 어떤 존재라고 보면, 성령은 존재라기보다는요, 작용하는 그 기운이라고 봐야 돼요. 작용하는 기운이. 그러니까 존재는 예수님과 아버지, 그냥 그 존재고요. 그 다음에 그것이 작용되는 어떤 기운이나 힘, 잘 모르겠지만 그렇게 이루게, 이루어지게끔 하는 힘. 그 삼위일체에서 아버지와 성령과 그 다음에 예수님과의 그 관계 안에서 이 성령은 그 힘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아버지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그것을 이루게 하는 힘, 그것이 성령이라는 거죠. 우리도 그런 우리들 안에서 표현될 수 있는데요. 아버지가 아들에게 뭐예요? 이것 하라라고 말을 해요. 말을 하면 말 자체에 뭐가 있어요? 기운이 있죠. 힘이 있습니다. 힘이 있어요. 말 자체에.
그러니까 그 아버지가 하신 말씀을 아들이 어떻게 해요? 듣고 하는 거죠. 그 하는 일들 안에도 아버지의 기운이, 아, 말씀의 힘이 그대로 어떻게 해요? 살아있게 되죠. 그러니까 성령이라는 분은 그 아버지의 그 뜻, 아버지가 원하시는 바, 이끌어주시는 바가 이루어지게끔 하는 기운이며 힘이며 어떤 뭐 바람이라고 표현하고 뭐 이렇게 되는데요. 그 모든 것을 다 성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성령은 좀 바쁘셔요. 왜? 바쁜 이유가 어디 있어요? 아버지의 그 뜻을 어떻게 해요? 그대로 다 실현하시려니까 어떻게? 바빠요. 아버지의 그 많은, 그러니까 아버지가 사랑을 갖고 있고, 그 사랑이 없이 그냥 법대로 규정대로 딱딱딱 잘라서 하면 성령도 좀 움직이기 쉬울 텐데, 아버지께서 워낙 사랑이 많으시다 보니까 규정을 정해놓고도 어떻게 해요? 그 규정을 스스로 깨고 계셔요. 어떤 그 규정을 깨는 게 아브라함과 하느님과 그 소돔을 놓고, 소돔과 고모라를 놓고 흥정하는 대목이 나옵니다. 성경에. 저 도시를 내가 멸망하겠다라고 하니까 아브라함이 정의로운 하느님이라면, 사랑이 많으신 하느님이라면 의인과 악인을 똑같이 대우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. 저 마을에 의인 백 명이 있다면 그래도 멸망하시겠습니까? 그랬더니 하느님이 어떻게 흥정을 해요. 그래, 의인 백 명을 봐서라도 내가 멸하지 않겠다. 또 흥정을 해요. 아브라함이. 다시 한번 여쭙겠습니다. 혹시 거기서 열 명이 모자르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그 열 명 때문에 멸망하시겠습니까? 아, 그래, 내가 열 명 모자라도 또 한 번 여쭙겠습니다. 그래서 몇 명까지 내려오냐면 열 명까지 내려와요. 열 명. 그 안에 의인 열 명만 있으면 어, 멸망하지 않겠다. 하느님이 이렇게 사랑이 많다 보니까 당신 스스로 율법이다 뭐 규정이다 뭐 이렇게 하느님에 따라가는 법들을 다 세워놨지만 그것에 연연해 하기보다는 더 큰 것, 당신이 당신 백성, 우리 자녀, 당신 자녀라는 우리들을 사랑해야 되고 안아줘야 되고 포용하는 그 모습에 하느님이 더 많이 움직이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끌려갈 수뿐이 없는 그 사랑 많으신 아버지, 그 아버지의 그 사랑을 표현하고 전달하고 그 다음에 그것이 느껴지게끔 해주기 위해서 분주히 뛰어다니시는 분이 누구냐? 성령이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성령은 그런 하느님의 사랑을 전달해주고 표현해주는 기운이라고 보면 돼요. 그러니까 우리가 어느 날 갑자기 성경을 읽으면서 그냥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모든 게 다 해결되는 것 같은 느낌을 가졌다라면 그게 뭐예요? 하느님 말씀을 통해서 성령이 내 안에 뭐예요? 그 사랑을 전해주는 평온함. 어느 날 밥 모임 하면서 누가 얘기해 줬는데 그 말 한마디가 어떻게 고맙고 감사한지 모르. 그 말의 속에 있는 기운, 그것이 뭐예요? 그게 성령이에요. 우리가 성령을 다른 데서 찾아서는 안 됩니다. 성령 기도에 한다고 성령 찾느냐? 그렇지 않습니다. 성령 기도에 아무리 해도 못 찾는 사람 많아요. 중요한 건 뭐예요? 발견이에요. 보는 거예요. 아, 그리고 어떻게 해요? 깨닫고 받아들이는 거예요. 외적으로 무얼 했네, 무얼 했네가 중요하지 않습니다. 성경 공부 몇십 년 하면 뭐하고 성경 기도 몇십 년 하면 뭐합니까? 모를 수 있어요. 중요한 건 지금 내 동료의 그 사랑을 느끼는, 지금 내 이웃이 필요로 하는 것을 느끼는 그 마음. 성령은요, 하느님의 것을 나에게 전달해주는 기운이니까, 반대로 말하면 하느님의 것을 내가 누구에게 전달해주는 그 힘, 그것도 뭐예요? 성령 힘, 작용이거든요. 내가 받는 것만이 성령의 힘이고 영역이고 은총이 아니라 내가 누군가에게 전해주는 건 역시 뭐예요? 성령의 작용이고 힘이고 은총이라는 거죠. 우리는 많은 것을 어떻게 해요? 받아들이지. 받아들이지도 잘 못해요. 깨닫기 힘드니까.
깨달으려면 어떻게 해요? 열려 있어야 눈이 열려 있어야 되고 귀가 열려 있어야 되고 제일 중요한 게 뭐가 열려 있어야 돼요? 마음이 열려 있어요. 왜? 그런 상황 보면서 어떻게 해요? 마음으로 아름답게 해석하고 받아들여야 되고, 아름답게 보고 받아들이지 못하면 어떻게 해요? 생각으로 쟤가 나한테 무슨 욕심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닐까? 쟤가 나중에 나한테 뭐 부탁하려고 저러는 거 아닐까? 이런 마음. 이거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죠. 열려 있어야 돼요. 누군가의 나, 누군가 나에게 도움을 주면, 아, 감사합니다. 또 이렇게 저에게 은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게 성령. 이렇게 받고 나가 누군가에게 나누고.